지금 위에가 이쪽이 다 지금 거실이라는 이야기시죠?
네. 여기는 이제 안방.
아, 안방.
네네. 근데 이쪽은 뭐 전혀 물 쓰거나 할 저기가 없는데.
난방 쪽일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여기는요?
여기는 이제 그 거실에 이제 안방 들어오는 그 입구 쪽이고요.
이 바닥에 크랙이 들어가고 물이 사방으로 다 번지는 모양이네. 여기가 거실인 거죠?
네네.
전체적으로 다 샌다고 봐야 돼요.
아, 그래요?
이쪽은요?
이쪽은 이제 그 주방, 그 하수 쪽이고.
주방 쪽이고요.
네.
아, 전반적으로 검사를 많이 해야 되겠구나. 크랙이 싹 다 갔네. 여기가 안방이라는 거죠?
네네.
안방이고 이 욕실 쪽이고.
안방 욕실. 네.
이 밑에서 내려오나? 자, 지금 동영상 촬영하고 있고요.
네.
자, 돌려보겠습니다. 얘가 움직이면 안 돼요.
네.
많이 도는데?
아, 그래요.
다시 잠글게요.
네.
이거 저 뭐냐? 자, 동영상 촬영하고 있고요. 지금 보일러실 직수밸브 잠갔습니다. 지금 냉수만 확인하는 거니까 확인해 볼게요. 틉니다. 냉수에 터졌네요.
계속 떨어져요.
자, 6.00에 걸었는데 지금 현재 6.
네, 수고하세요. 남관이요. 네.
압은 계속 빠지고 있고요. 냉수, 보일러실의 냉수 쪽에 지금 압을 걸고 확인하고 있습니다. 압이 지금 계속 빠지고 있죠, 사장님?
네.
네, 빠지는데 아니죠.
저게 언젠가 멈추나요? 아.
자, 5.02에서 압을 걸었습니다. 탐지기로 탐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안방 샤워부스죠.
네네.
안방 샤워부스 지금 냉수 쪽에, 샤워부스 쪽에서 가스가 현재 탐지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6.07, 6.07. 안방 샤워기 쪽에서 지금 압이 새고 문제가 있어가지고 지금 안방 샤워기를 갖다 해체를 하고 백박지도 지금 매꾸미 치고 했는데 샤워 꼭지 수전을 지금 풀 때 보니까 그냥 확 풀리더라고요. 근데 자, 6.07 그대로 잡혀 있습니다. 자, 이 안쪽이 다 젖어 있네.
사장님 이거 조금만 의자라도 그냥.
아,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laughs>
잔잔하네요. 여기는 말라 있는데 여기는 젖어 있어요. 실리콘은 말리는데 잘 안 마르네. 자, 실리콘 다 이렇게 쏴드렸습니다. 여기도. 자, 4.53에서 54 왔다 갔다 합니다. 지금 시간이 12시 11분. 한 10분만 기다려 볼게요.
네.